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지금 혈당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당뇨인들이 탄수화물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22년차 1형당뇨인 당뇨씨입니다. 오늘은 당뇨인에게 정말 정말 중요한 탄수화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시작하기에 앞서 질문이 있습니다. 인간의 몸에는 몇 개의 세포가 있을까요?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몸은 다양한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 작은 세포들의 물질 대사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생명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몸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대략적으로 37조 개의 세포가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세포들이 생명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이 세포들의 에너지원이 6개의 탄소, 6개의 산소, 12개의 수소 원자로 구성된 포도당, glucose입니다. 세포들이 포도당을 에너지로 만드는 과정을 전문 용어로 세포호흡이라고 불러요. 식물의 광합성과 유사한 개념 같은 건데 포도당을 세포가 바로 흡수하지 못하고 세포가 흡수할 수 있는 물질인 ATP로 바꿔주는 거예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세포호흡이란 세포 안에 있는 작은 기관 미토콘드리아에서 포도당을 몸속에 있는 산소와 화학적 결합을 통해서, 즉 산화시켜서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고 그 만들어진 에너지를 ATP, 아데노신 3인산이라고 불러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세포가 에너지원인 ATP를 생성하려면 포도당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실 포도당만 ATP를 만드는 원료로 쓰이는 건 아니에요. 포도당 말고도 아미노산, 지방산과 같은 유기물질들도 ATP를 만드는 원료로 쓰이는데 아미노산, 지방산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데 더 많이 사용이 되고 포도당이 세포들의 연료로 쓰기에 아주 아주 좋은 거죠. 세포 호흡률을 보더라도 포도당을 1로 봤을 때 아미노산은 0.8, 지방산은 0.7로 효율이 포도당이 가장 좋아요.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우리 몸은 30조가 넘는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고 세포들이 세포 호흡을 하는 과정에서 에너지 ATP를 만들어내고 그 ATP를 만드는 주 원료가 포도당, glucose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주요 에너지원은 포도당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세포의 주 에너지원인 포도당, glucose. 이게 피에 녹아 있으면 혈당, blood glucose라고 불러요. 피에 포도당이 너무 많이 있으면 고혈당, 너무 적게 있으면 저혈당이죠. 피 속의 세포들의 에너지원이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고 너무 없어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런 물질대사 과정에 문제가 생긴 것이 당뇨병입니다. 세포가 포도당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포도당을 몸속으로 넣어줘야 돼요. 몸속에 포도당을 넣어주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음식을 섭취하는 거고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다양한 영양소로 구성되어 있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걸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라고 불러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모두 포도당을 만들어내요. 하지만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100% 전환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혈당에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당뇨인들이 탄수화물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탄수화물이 영어로 caborhydrate거든요. 직역하자면 카본, 탄소, 탄소의 수화물, 탄수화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사실 탄수화물의 분자 구조가 탄소와 물 H2O가 결합된 형태가 아니에요. 포도당, glucose가 복합적으로 구성된 형태인데 이것을 탄소 수화물로 처음에 표기를 하면서 현재까지 계속해서 그렇게 불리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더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단백질, 지질처럼 탄수화물을 당질이라는 용어로 표현해야 더 직관적인 표현이에요. 당질이라고 불러야 이 당질, 탄수화물 당질이 포도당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100% 포도당으로 변환되는구나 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탄수화물보다는 당질이라는 용어가 더 많이 쓰이고 있기도 해요. 탄수화물 당질은 단순 당질과 복합 당질로 나눠요. 두 가지의 차이점은 단순한 형태냐 아니면 복잡한 형태냐겠죠. 단순한 형태일수록 포도당으로 빨리 전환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요. 보통 단당류, 이당류라고 불리는 단순 당질은 섭취하고 나서 15분 후 급격하게 혈당을 올립니다. 이런 단당류로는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 등이 있고, 단당류 두 개가 결합된 이당류는 엿당, 설탕, 젖당이 있어요. 그래서 저혈당이 나올 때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위해서 단당류를 섭취를 하는 거예요. 단당류 분자들 여러 개가 복합적으로 결합된 당류를 복합 당질이라고 부르고, 올리고당류나 아니면 다당류가 여기에 속해요. 다당류는 저장용 다당류인 녹말, 글리코겐이 있고, 구조 다당류인 셀룰로스, 키틴이 있어요.
식물 대부분이 에너지를 녹말 형태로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잡곡류, 감자, 고구마 이런 곡류 대부분이 다당류인 복합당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복합당질은 에너지, 포도당을 많이 저장하고 있고 정제된 복잡한 구조이기 때문에 분해하는데 단당류보다 훨씬 더 오래 걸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당류보다 혈당을 늦게 올립니다. 정리하자면 탄수화물, 당질은 세포의 주 에너지원인 포도당으로 전환되기가 쉽고, 당질은 단순 당질과 복합 당질로 나뉘는데 단순 당질은 분해가 쉽기 때문에 포도당으로 빨리 전환이 되어 혈당을 빨리 올리고, 복잡한 구조인 복합 당질은 포도당 전환이 천천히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혈당을 늦게 올립니다. 그럼 탄수화물 말고 우리가 섭취하는 3대 영양소 중 단백질과 지방은요? 물론 단백질과 지방도 포도당으로 변환되는데 이 과정을 포도당 신생합성이라고 부르는데 전환되는 양과 속도가 탄수화물과 달라요. 당연하게도 혈당 올리는 시간도 다르겠죠. 당질, 탄수화물은 통상적으로 15분에서 2시간 이내에 거의 대부분이 포도당으로 전환이 돼요. 하지만 단백질은 당질보다 천천히 소화 흡수되어 식후 한 90분 후부터 4, 5시간까지 포도당으로 전환이 되고요. 지방 역시 식후 2시간부터 4, 5시간까지 포도당으로 전환돼요. 탄수화물, 당질이 가장 빠르고 많이 포도당으로 변환되죠. 여기까지 설명했을 때 어떤 분들은 그럼 난 당질, 탄수화물 말고 혈당 천천히 올리는 단백질, 지방만 먹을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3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하는 역할이 각각 다 달라요. 그래서 WHO는 섭취하는 음식물의 60% 정도는 반드시 탄수화물로 섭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좀 어렵지만 오늘 제가 당뇨인들, 아니 인간이 꼭 필요한 영양소, 당질, 탄수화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당질, 탄수화물이 급격한 혈당을 올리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인들은 당질, 탄수화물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고요. 저 같은 1형 당뇨인들은 음식을 섭취할 때 식사인슐린, 초속효성 인슐린 주사의 용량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섭취할 이 음식에서 탄수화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잘 계산해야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혈당은 식사에 포함된 영양소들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식사의 순서, 위장 배출의 속도, 활동량, 스트레스 등 다양한 요소들이 사실 혈당에 영향을 미치고 또 사람에 따라서 식사 시간에 따라서도 다른 반응들을 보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양을 우리가 아무리 정확하게 계산하여 인슐린 주사를 맞아도 사실 그것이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 몸 안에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포도당, 글리코겐을 저장하고 있어요. 간과 근육에 저장하고 있죠. 그래서 단순히 식사로만 인슐린 양을 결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1형 당뇨인들이 저 포함해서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혈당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당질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하고, 탄수화물이 혈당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 건 우리 몸의 세포호흡 과정에서 보면 절대 좋지 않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2형 당뇨인들 분들 중에 인슐린만 맞으면 혈당이 자동으로 잘 조절되는지 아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절대 아니고요. 인슐린은 혈당이 내려가도록 도와주는 역할만 할 뿐이지 혈당이 자동적으로 잘 조절되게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1형 당뇨인 스스로 잘 조절되게끔 끊임없이 관리하고 노력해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은 당뇨인이 중요하게 꼭 알아야 하는 탄수화물, 당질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우리가 섭취하는 식품들 중에는 도대체 탄수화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리고 1형 당뇨인들이 전환된 포도당을 세포들에 잘 전달하기 위해서 인슐린을 맞아야 되는데 도대체 얼마나 어떻게 맞아야 하는지에 대한 실제 인슐린 주사 맞을 때 용량 결정에 사용되는 탄수화물 계수, 교정 계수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혈당이 너무 안 떨어져서 주사를 조금 맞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영상 찍으면서 시간이 오래 걸려서 지금 혈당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얼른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건강한 당뇨 생활 하세요. 안녕.